治 底线的公然挑战，我们对此 予以强烈谴责。
지금 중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금융특파원이 생방송 중에 사고를 친 건데요.
该发 言人表示，中央政府坚决支持香 港特别 行政区政 府和警方依法履行
그 이유가 한국 기업 칭찬을 너무 많이 해서라고 합니다. 생방송 사고라면서 각종 미디어와 에스엔에스에 일파만파 영상이 퍼지고 있습니다.
治 底线的 公然挑战，我们对此予以。
도대체 한국 기업에 대해 어떤 발언을 한 걸까요? 사연을 시작하기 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CCTV 국제부 금융특파원 리나 왕입니다. 마흔일곱 세의 나이에 중국 국영은행에서 십오 년 근무한 경력을 바탕으로 많은 경제 뉴스를 전달해왔죠. 사실 저는 늘 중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우리 중국의 국가주도 경제 모델이 서구의 자본주의보다 우월하다고 확신했고 오천 년 역사를 가진 중화민족의 지혜가 어떤 나라도 따라올 수 없다고 믿었어요. 특히 국가와 기업이 하나 되어 발전하는 중국식 성장 방식은 인류 역사상 가장 훌륭한 경제 모델이라 자부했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한국 기업을 칭찬했다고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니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최근 한국 기업에 관한 이야기가 중국 내에서 자주 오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 현대, 포스코 같은 한국 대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어떻게 장악하고 있는지, 그리고 중국 기업들이 이들에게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이 뜨겁습니다. 저의 특집 보도가 이 모든 논란의 시작이었다니 아직도 믿기지 않네요. 모든 일의 시작은 육 개월 전 베이징 금융가의 전통 차관에서 일어났습니다. 당시 저는 중국 경제의 미래 전망에 관한 방송 리포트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창가 자리에 앉아 차를 마시며 원고를 수정하던 중 옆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대화가 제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삼성전자의 반도체 기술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도 적극 투자해야 합니다. 고개를 돌려보니 중국 투자공사의 임원들로 보이는 양복 차림의 남성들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었어요. 특히 맨 앞자리에 앉은 백발의 노인은 중국 최대 국영 투자기관의 책임자 장 회장이었습니다. 장 회장이 손에 든 서류를 가리키며 단호하게 말했죠. 현대중공업과 포스코에 대한 투자도 서둘러야 합니다. 이들의 기술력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중화경제의 미래를 이끌어야 할 지도자들이 왜 한국 기업을 이렇게 높이 평가하는 걸까? 우리 중국 기업들은 어떻고? 호기심과 의구심이 뒤섞여 결국 참지 못하고 그들의 테이블로 다가갔습니다. 장 회장님, 리나 왕 CCTV 기자입니다. 죄송하지만 대화를 듣게 됐는데요. 왜 한국 기업에 그렇게 관심이 많으신가요? 장 회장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이내 미소 지으며 의자를 빼주었어요. 리나 기자, 오랜만이군요. 앉으시죠. 사실 말이죠. 한국의 중공업과 첨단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조선, 철강, 반도체 분야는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배워야 한다고요? 중국이 한국에서 배운다고? 속으로는 자존심이 상했지만 기자로서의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국의 기술력도 세계적이지 않습니까? 삼성이나 현대보다 화웨이나 중국 중공업그룹이 더 뛰어난 부분도 많을 텐데요. 장 회장은 차분하게 찻잔을 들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리나 기자, 애국심은 좋지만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한국 기업들은 규모는 작지만 기술 집약도와 효율성에서 우리를 앞서고 있어요. 포스코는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철강 회사이고 현대중공업의 선박 건조 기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그의 말에 옆자리 임원이 손목시계를 가리키며 덧붙였습니다. 이 시계 보이십니까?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들어있죠. 지금 우리 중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기술입니다. 씨씨티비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가을 하늘은 맑았지만 제 마음은 먹구름이 가득했습니다. 그날 저는 특별한 결심을 했어요. 한국 기업의 실체를 철저히 파헤쳐 보기로 했죠. 그리고 그 결정이 결국 육 개월 후 전국적인 논란을 일으킬 생방송 사고의 시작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답니다. 씨씨티비 사무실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새로운 특집 기획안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중공업의 성장과 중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을 붙였죠. 부서장에게 기획안을 제출하자 그는 눈썹을 치켜올리며 흥미로운 표정을 지었어요. 좋은 주제군. 다만 민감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해야 할 거야. 부서장의 승인을 받고 취재팀을 구성하던 중 제 뒤에서 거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한국 기업에 대한 특집이라고? 무슨 시간 낭비야? 뒤돌아보니 지안 리우 선임 해설위원이 서 있었어요. 칠십이 세의 지안은 중국 경제방송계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사십 년 넘게 중국 중공업을 취재해온 베테랑이죠. 특히 일본 경제에 관한 그의 해설은 정부 고위층도 귀를 기울일 정도였습니다. 지안 선생님, 한국 기업들의 세계 시장 점유율과 기술력이 놀랍더군요. 객관적으로 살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안은 코웃음을 치며 내 책상으로 다가왔어요. 젊은이, 내 말 들어보게. 칠십 년대 일본도 팔십 년대 대만도 잠시 주목받았지만 결국 중국에 자리를 내줬소. 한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일 것이요. 우리 중국은 오천 년 역사의 지혜가 있지 않소? 그의 말투에서 오만함이 느껴졌지만 경험에서 나오는 자신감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선생님, 제가 수집한 데이터를 보시겠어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은 세계 조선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제 책상에 자료를 펼쳐 보였지만 지안은 고개를 저을 뿐이었어요. 숫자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네. 중국 기업들은 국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어. 시간이 지나면 우린 모든 분야에서 한국을 압도할 걸세. 우리의 열띤 논쟁은 사무실 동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때 웨이 장군이 다가왔어요. 육십팔 세의 웨이는 중국 해군 출신 군사 전문가로 최근 씨씨티비 자문으로 합류한 인물입니다.
두 분 다 좋은 지적을 하고 계시군요. 웨이 장군의 중후한 목소리가 사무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제 군사적 관점에서 말씀드리자면 한국의 조선 기술은 정말 주목할 만합니다. 현대중공업의 군함 건조 기술은 우리도 배울 점이 많아요. 국가 안보를 위해서라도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연구해야 합니다. 취재의 첫 발걸음은 상하이 조선소였습니다. 이곳은 중국 최대 조선기지로 핵심 기술을 현대중공업에서 컨설팅 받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거든요. 아침 일찍 취재팀과 함께 도착한 조선소는 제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굉음과 함께 거대한 선체가 조립되는 광경은 압도적이었죠. 우리 조선소에 어서 오세요. 리나 기자님. 상하이 조선소 리우 소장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리우 소장은 중국 조선업계에서 손꼽히는 전문가였어요. 이곳에서 한국 기술을 얼마나 활용하고 계신가요? 제 질문에 리우 소장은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 조선소는 오 년 전부터 현대중공업과 기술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선박 건조 효율성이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죠. 그는 우리를 작업장으로 안내했어요. 거대한 철판이 용접되는 과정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정밀 용접 시스템은 한국에서 도입한 기술입니다. 이전에는 불량률이 팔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현장을 둘러보며 한국 기술의 영향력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기술자들의 태도였어요. 그들은 한국식 품질 관리 시스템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디테일에 집착합니다. 처음에는 답답했지만 이제는 우리도 그 중요성을 이해해요. 한 기술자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의 작업복에는 한글로 안전제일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틀 후 우리 취재팀은 시안의 삼성 반도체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공장 외부에서도 그 규모가 압도적이었어요. 깨끗한 백색 건물들이 넓은 부지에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죠. 입구에는 중국어와 한글로 회사 이름이 나란히 적혀 있었습니다. 이곳 삼성 공장은 시안 경제의 핵심입니다. 안내를 맡은 장 부장의 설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직원 팔천 명 중 구십오 퍼센트가 중국인이지만 핵심 기술과 관리 시스템은 모두 한국에서 왔어요. 지역 지디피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영향력이 큽니다. 클린룸 밖에서 생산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묘한 감정을 느꼈어요. 자랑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불편했습니다. 중국 땅에서 외국 기업이 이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이 달갑지만은 않았거든요. 장 부장님, 중국 기업들은 이런 기술을 배워서 언제쯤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제 질문에 장 부장은 잠시 고민하더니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최소 십 년은 더 걸릴 겁니다. 반도체는 단순한 설비 문제가 아니라 수만 번의 시행착오에서 나오는 노하우가 중요하거든요. 중국 상하이 교통대학을 찾은 건 리 잉위안 교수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경영학과 교수로 한국 기업의 혁신 모델을 연구해온 전문가죠. 그의 연구실은 책으로 가득했어요. 벽에는 삼성, 현대, 엘지 같은 한국 기업들의 조직도와 전략 분석 차트가 붙어 있었습니다. 리나 기자님, 한국 기업들의 성공 비결에 관심이 있으시군요.
리 교수는 친절하게 차를 대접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실행력과 효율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 속도는 경이롭죠. 처음에는 그의 말을 반신반의했어요. 중국 기업들도 빠른 의사결정으로 유명하니까요. 하지만 리 교수가 보여준 사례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신제품을 기획부터 출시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아십니까? 단 여섯 개월이죠. 중국 최고의 기업들도 평균 구 개월이 걸립니다. 이게 바로 초격차 전략입니다. 리 교수는 칠판에 초격차라는 단어를 적으며 설명했어요. 한국 기업들은 경쟁사보다 이, 삼 년 앞서 기술과 제품을 개발하는 전략을 씁니다. 남들이 따라올 때쯤이면 이미 다음 단계로 나아가 있죠. 그의 설명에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현대차의 수직 계열화 모델에 대한 설명은 새로웠어요. 현대차는 엔진, 변속기부터 차체까지 핵심 부품의 팔십 퍼센트를 계열사에서 조달합니다. 이런 구조가 품질 관리와 원가 절감에 유리하죠. 리 교수의 연구실을 나오면서 제 머릿속은 새로운 정보로 가득 찼습니다. 중국 기업들이 한국식 빠른 팔로워 전략을 배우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됐어요. 우리 중국 기업들도 이런 전략을 도입하고 있나요? 리 교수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물론입니다. 화웨이, 샤오미 같은 중국 선도 기업들은 이미 한국식 이 점 오 차 전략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어요. 남들보다 이 점 오 배 빠르게 움직이는 전략이죠. 베이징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취재 노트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지안의 말처럼 한국 기업들의 성공이 일시적인 것일까? 아니면 우리가 진지하게 배워야 할 새로운 모델일까? 씨씨티비 사무실에 도착하자 지안이 다가왔습니다. 어떤가? 별것 없지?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생각보다 훨씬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의 위기관리 능력과 실행력은 배울 점이 많아요. 지안은 여전히 회의적인 표정이었습니다. 결국 모방에 불과하다네. 우리 중국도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때 웨이 장군이 끼어들었습니다. 모방을 넘어 창조적 혁신으로 발전한 사례들이 많아요. 한국 기업들의 성공을 단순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 경제를 무릎 꿇게 했던 이 사건은 어떻게 한국 기업들의 도약대가 되었을까요? 저는 이 의문을 품고 한국계 중국인 경제학자 진주리 박사를 찾아갔습니다. 베이징 대학교 경제학부에서 만난 진주리 박사는 양국 경제를 모두 연구해온 전문가였어요. 아이엠에프 위기 때 한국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금 모으기 운동을 했다는 게 사실인가요? 진주리 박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삼천오백 톤이 넘는 금이 모였어요. 시민들이 결혼 반지까지 내놓았죠.
이건 중국의 집단주의와는 다른 자발적 협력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위기 속에서도 삼성전자는 반도체 알앤디 투자를 오히려 늘렸다고 합니다. 대부분 기업이 비용 절감에 집중할 때 반대 전략을 택한 거죠. 그 결과가 어땠나요? 위기 후 오 년 만에 삼성은 세계 메모리 반도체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현대차도 품질 혁신에 집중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했고요. 진주리 박사의 연구실 벽에는 한국 재벌 그룹들의 위기 대응 전략을 분석한 차트가 걸려 있었어요. 특히 눈길을 끈 건 포스코의 사례였습니다. 포스코는 어떤 위기를 겪었나요? 포스코의 도전은 태생부터 시작됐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설립 당시 일본은 기술 지원을 거부했고 미국은 사업 타당성이 없다며 반대했어요. 하지만 박태준 회장의 불굴의 의지와 정부의 지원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죠. 진주리 박사가 보여준 사진 한 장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허허벌판 바닷가에 첫 삽을 뜨는 모습이었어요. 이것이 포항제철소의 시작입니다. 이 황무지에서 세계 최고의 철강회사가 탄생했죠. 또 다른 사진은 현대중공업 창업자 정주영 회장이 중동 사막에서 샘물을 찾는 모습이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사우디 건설 수주를 위해 사막에서 물이 나온다는 것을 직접 증명했어요. 샘물을 파내는 모습을 보고 사우디 왕이 감동해 계약을 체결했죠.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한국 기업가들의 도전 정신에 감탄했습니다. 동시에 중국 기업들과 비교하게 됐어요. 중국 기업들과 한국 기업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진주리 박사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규모와 속도의 차이입니다. 중국 기업들은 거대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했어요. 반면 한국 기업들은 작은 시장 때문에 처음부터 세계를 목표로 도전했습니다. 이런 생존 본능이 위기에 강한 디엔에이를 만들었죠. 베이징 사무실로 돌아와 취재 자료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세계 산업 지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색깔별로 각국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을 표시한 지도였죠. 놀랍게도 반도체, 조선, 가전, 철강 등 핵심 산업에서 한국 기업들을 의미하는 파란색이 넓게 분포해 있었어요. 구체적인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 중국 산업정보원의 최신 보고서를 검토했습니다. 숫자들이 말해주는 현실은 분명했어요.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메모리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티비 시장에서는 삼성과 엘지가 세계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었고요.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동료 기자 장민이 제 책상으로 다가와 보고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이브이 배터리 시장이 충격적이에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세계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력하는 분야인데. 장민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중국이 미래 산업으로 적극 육성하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 기업들이 기술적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사실이 불편했어요. 중국의 씨에이티엘도 세계 일 위 아닌가요? 규모는 씨에이티엘이 크지만 고부가가치 배터리 기술은 한국 기업들이 앞서고 있어요. 특히 에너지 밀도와 안전성 측면에서요. 전문가 인터뷰를 위해 중국 전자정보산업발전연구원의 왕 연구원을 만났습니다.
그는 중국과 한국의 전자산업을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전문가였어요. 왕 연구원님, 중국이 주력하는 산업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이 이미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 왕 연구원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타깝지만 사실입니다. 특히 하이테크 소재와 정밀 제조 분야에서 한국은 일본을 추월해 세계 최고 수준에 올라섰어요. 최근 우리 중국이 겪고 있는 기술 제재의 상당 부분을 한국 기업들이 해결해주고 있는 실정이죠. 그의 대답에 중국 기업의 장기적 경쟁력에 대한 우려가 커졌습니다. 동시에 기자로서 객관적 사실을 전달해야 한다는 책임감도 느꼈죠. 그렇다면 중국 기업들이 한국 기업들에게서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왕 연구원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대답했습니다. 첫째, 기술 개발에 대한 집요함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세계 최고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아요. 둘째, 품질에 대한 철학적 접근이죠. 셋째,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능력입니다. 한국식 기업 문화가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저는 선전의 스타트업 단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중국의 실리콘밸리라 불리는 곳이죠. 놀랍게도 많은 스타트업들이 빨리빨리 문화와 선행투자 철학을 도입하고 있었어요. 선전의 유명한 에이아이 스타트업 테크드래곤의 창업자 리우 대표를 만났습니다. 삼십 대 초반의 젊은 기업가였죠. 리우 대표님, 어떻게 한국식 경영 방식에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 리우 대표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삼 년간 근무했어요. 그곳에서 배운 초격차 전략을 우리 회사에 도입했죠. 경쟁사보다 최소 이 년은 앞선 기술을 개발한다는 목표로요. 그의 사무실 벽에는 속도가 생명이다라는 문구가 크게 붙어 있었습니다. 삼성의 핵심 가치를 그대로 가져온 듯 했어요. 한국 기업의 문화 중 가장 인상적인 점은 무엇이었나요? 리우 대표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정문화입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강력한 팀워크와 헌신을 이끌어내는 동력이죠. 중국의 관시 문화와는 다른 차원의 조직 결속력을 만들어냅니다. 이 말이 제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관시가 인맥과 네트워크를 중심으로 한다면 정은 무엇일까요? 정이라는 개념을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관시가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거래적 관계라면 정은 더 깊은 유대감과 소속감을 의미해요. 한국 회사에서는 팀원들이 서로를 가족처럼 여기죠. 그래서 불가능해 보이는 프로젝트도 함께 밤새워 완수합니다. 리우 대표의 회사를 둘러보며 한국식 경영 방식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개방형 사무실, 수평적 의사소통, 그러면서도 신속한 의사결정 구조가 인상적이었어요. 선전을 떠나 상하이로 향했습니다. 중국 최대 가전기업 중 하나인 화성전자를 방문하기 위해서였죠. 이 회사는 최근 한국식 초격차 전략을 벤치마킹해 성공한 사례로 알려져 있었어요. 우리는 오 년 전부터 한국 기업들의 품질 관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장 부사장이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직원들의 반발이 심했어요. 너무 까다롭고 엄격하다고요. 하지만 이제는 모두가 그 가치를 인정합니다.
제품 불량률이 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감소했으니까요. 화성전자의 생산 라인을 둘러보며 한국식 품질 관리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했습니다. 모든 단계마다 철저한 검사와 기록, 그리고 지속적인 개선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베이징으로 돌아오는 길에 진주리 박사에게 전화했습니다. 한국 기업 문화가 중국 기업들에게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니 놀랍네요. 진주리 박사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실은 더 광범위한 현상입니다. 칭화대학 경영대학원에서도 한국식 경영 강의가 인기 과목이에요. 세계 경제포럼에서도 한국 기업인들의 발언권이 커지고 있고요. 그녀의 말에 호기심이 생겨 칭화대학을 방문했습니다. 경영대학원 게시판에는 뉴 리더십 모델 한국 기업의 사례 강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어요. 강의실을 들여다보니 빈자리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강사인 왕 교수는 열정적으로 강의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외환위기, 금융위기, 지금의 팬데믹까지 매번 더 강해져서 돌아왔죠. 강의가 끝난 후 왕 교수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경영교육에서 한국 기업 사례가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왕 교수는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독특한 발전 경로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서구의 경영 방식도 일본식도 아닌 제삼의 길이죠. 특히 빠른 변화에 대응하는 능력은 현대 비즈니스 환경에 매우 적합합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한국 기업 문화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글로벌 비즈니스의 새로운 표준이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어요. 저의 선입견과 달리 세계는 이미 한국 기업의 가치를 인정하고 배우고 있었습니다. 사 개월간의 취재를 마무리하며 특집 방송의 마지막 부분을 준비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한국 기업들이 보여주고 있는 혁신적 접근법을 조명하기로 했죠. 베이징 과학기술원 김 박사팀의 연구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에이아이, 빅데이터, 수소경제, 우주산업 등 첨단 분야에서 이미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김 박사의 설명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현대차는 수소경제에서, 에스케이그룹은 빅데이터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이에스지 경영 분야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탄소 중립, 지속 가능한 성장 모델에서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취재 자료를 종합하며 스튜디오에서 마지막 원고를 작성했습니다. 모니터에 타이핑하는 제 손가락이 잠시 멈췄어요. 육 개월 전만 해도 한국 기업을 이렇게 높게 평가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한국 기업들의 성공은 단순한 경제적 성취를 넘어 미래 산업과 인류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고의 마지막 문장을 쓰고 나서 제 마음속에는 묘한 감정이 일었어요. 그동안 굳게 믿었던 중국 중심적 사고가 조금씩 바뀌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방송 전날 지한 선생이 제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내일 방송을 기대하고 있네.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했길 바라네. 지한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객관적 사실만 다뤘습니다. 시청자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요. 방송이 나간 다음 날 사무실에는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시청률은 CCTV 경제 프로그램 사상 최고를 기록했어요. 특히 젊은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죠. 우리도 한국 기업처럼 혁신할 수 있을까? 중국과 한국이 협력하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질문들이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부서장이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어요. 좋은 특집이었네. 후속 방송도 기획해보지 그래. 그날 저녁 창문 너머로 베이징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번 취재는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이 아니었어요. 제 자신의 시각을 넓히는 여정이었죠. 이 취재를 통해 내 안의 중국 중심적 사고와 선입견을 깨닫게 되었어요. 진정한 글로벌 저널리스트로서 열린 마음으로 세계의 변화를 바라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새로운 기획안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과 중국 미래를 향한 협력의 가능성이라는 제목으로요. 우리가 알던 세계 경제의 질서는 이미 변화하고 있으며 그 중심에 한국 기업들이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밤하늘에 떠오른 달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한반도와 중국 대륙을 동시에 비추는 저 달처럼 양국의 기업들도 서로의 강점을 비추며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그 가능성을 탐구하는 것이 저의 다음 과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어떠셨나요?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한가득에서 아름다운 마음을 모아 사연자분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더 빠르게 감동적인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